사람들이 얘기하는 러닝을 진짜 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를 꼽으라면 저는 우리 이걸 꼽을 것 같아요. 이거 백 번 천 번 얘기해도 모르겠죠. 해보지 않으면 한 사람들은 다 알 것이고, 여행지가 주는 새로움과 그런 설레임을 조금 이용해보세요. 예, 방콕의 아침입니다. 하, 저는 지금 숙소 바로 앞에 아, 정말 좋은 공원이 있어요. 벤짜끼띠 공원이라고, 이런 호숫가, 호숫가를 이렇게 한 바퀴 조성을 잘 해놨는데, 안 그래도 이제 한국에서 출발하기 전에 방콕 어디를 뛰면 좋을까 이렇게 찾아보고 있었는데 두 개의 유명한 공원이 나오더라고요. 벤짜낏띠공원 그리고 룸피니 공원. 룸피니가 훨씬 더 러너들의 성지 같은 느낌이 있는 것 같고요. 근데 이 벤짜낏띠 공원이 제 숙소 바로 앞이에요. 제가 묵고 있는 숙소. 아주 좋은 곳에 위치를 잡아주셔가지고 분명히 주말에는 엄청 사람이 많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아침 시간대 엄청 많다 그러더라고요. 어, 이른 저녁 시간에, 그냥 지금 제일 더울 때니까 열한 시, 열두 시. 이 달리기를 시작하고 나서 일상이 그리고 여행이 되게 더 소중해지고 특별해집니다. 확실히. 아, 제 경우에는 그래요. 왜냐면 워낙 여행하고 놀러 다니고 음, 느끼는 거 되게 좋아하는 저로서는 아, 뭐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여행지에서 술을 많이 먹고 그 다음날 열한 시, 열두 시까지 잤을 때는 음, 그 여행지를 좀 더 느끼기 어려웠던 것 같거든요. 제 개인적인 경험에 의하면. 근데 아, 이렇게 달리기를 하니까, 사실 저는 매일 달리기를 하지만 이렇게 여행지에 와서도 막 힘들게 꾸역꾸역 나오는 게 아니라 여행지다 보니까 마음이 이렇게 왜 좀 들뜨고 그 상태에서 이렇게 뛸 수 있고, 이 자체가 사실은 여행이 되는 거죠. 저는 뭐 동남아의 경험이 몇 번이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어, 일상, 그러니까 여행 일상 중에 뛰는 거는 또 동남아는 처음이고, 제가 이제 뛰기 시작하면서부터 뉴욕도 한 두 번 왔다 갔다 하고 뭐 시카고도 갔다 오고 그곳 러닝도 뭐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했었지만, 예, 러닝의 진정한 어, 즐거움이랄까요? 러닝을 진짜 막 사람들이 얘기하는 러닝을 진짜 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를 꼽으라면 저는 우리 이걸 꼽을 것 같아요. 아, 여행지에서도 그 여행지를 조금 더 지금과 느꼈던 거랑은 다르게 새롭게 받아들이고 느낄 수 있고, 어, 뛰다 보면 기분이 좋아지는 걸 러너들은 다 알 거예요. 근데 그게 술이 주는 어, 뭐 그런 기쁨이 아니라 온전히 이런 육체적인 어떤 활동으로 인해서 생기는 그런 감정들과 내가 보이, 보는 이 여행지에서의 새로운 낯선 이 모습이 이렇게 만날 때면은 너무 좋습니다. 정말 이거 백 번 천 번 얘기해도 모르겠죠. 해보지 않으면 한 사람들은 다 알 것이고. 그래서 지금 너무 좋습니다. 예. 매일매일 하다 보면, 그러니까 뭐 여행지 나 여기 왔으니까 여행지 왔는데 여행지 와서 뛰면 좋다고 하니까 뛰고 뭐 그런 것도 상관없습니다. 어차피 매일매일 해야 되는데 이렇게 여행지에서 이런 어떤 뭐랄까요, 아 진짜 살아있음을 느끼면서 이 일상적이지 않은 이 공간을 뛸 수 있다는 게, 아 봐봐 지금도 너무 흥분. <laughs> 아 제가 원래 좀 이렇게 감정이 되게 업이 많이 되는 편이라, 아 뛰는 사람이 지금까지 저는 제가 뛰고 있는 이, 이 트랙, 이 도로에 지금 사람을 한 명도 본 적이 없어요. 아 너무 좋습니다. 후, 지금 뭐 오히려 달리기를 시작하고 싶은데 <laughs> 아, 분명히 그런 사람도 있을 거예요. 어, 나도 남들 하니까 달리기를 좀 해보고 싶은데 너무 유행이라고 하니까 내가 그 유행을 쫓아서 하는 건 아닐까에 대한 두려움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은 아, 그런 생각을 어떻게 막을 수는 없지만 아, 이왕 본인이 어떤 여행지에 가거나 여행을 할 때 뭐 어때? 라는 마음으로 한 번만 달려보세요. 그 여행지를 어, 물론 걸어도 좋지만 이왕 뛰려고 마음먹은 거 여행지의 어떤 여행지가 주는 새로움과 그런 설레임을 조금 이용해보세요. 어, 그러면 아, 그제서야 분명히 알게 될 거예요. 어, 와, 사람들이 이래서 뛰는구나. 아, 이래서 요즘 러닝이 유행이구나를 알게 될 겁니다. 아, 또 이거는 일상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어, 일상을 그냥 살다 보면 내가 항상 사는 일상이 항상 똑같이 흘러가고 어떤 특별함이 결국엔 없죠. 근데 달리기를 하다 보면은 어, 사람들이 저기 좋대 라고 해서 찾아가서 뭘 먹고 이러는 게 아니라 정말 그냥 온전히 뛰다 보면 어, 어떤 검색을 통해서 알게 되는 장소가 아니라 그 지역 특색의 어떤 어, 뭐 디테일, 정말 디테일하진 않더라도 단순히 일상 속에서 여행 속에서 보는 것이 아닌 좀 새로운 자잘하고, 예, 소소한 어떤 뭐랄까요, 즐거움, 재밌는 거, 그런 게 있어요. 그냥 여행 왔으면 절대 둘러보지 못할 공간도 그냥 어차피 내 발이 <laughs> 내 발이 다 안내해 줄 거고 어차피 거기까지 뛰어갔으니까 돌아가는 곳까지 다시 또 뛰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 사이에서 벌어지는 여러 어, 뭐 길을 잃는다던가 어, 좀 낯선 동네에 들어와서 두려움을 느낀다던가, 심지어 그런 것마저 되게 어, 나를 강하고 건강하게 만들게 되는 것 같아요. 예. 아, 아, 네. 제가 이게 아, 아, 그래서 이렇게도 많이 찍던데 이렇게도 찍더라고요. 아, 네, 아무튼 오늘도 간단하게 떠들어봤고 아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해요.